안녕하세요, 선생님. 입원 당시에 드레싱도 꼼꼼히 해주시고 잔뜩 긴장한 것도 풀어주시고 실밥 풀 때도 통깁스 할 때도 모두 정말 감사해요. 제가 겁이 많아서 수술한 다리도 제 눈으로 쳐다보지 못했는데 드레싱 할 때 저 대신 자세히 봐주시면서 잘 아무는 것 같다. 혹시 뒤꿈치 쪽 뜨거운 느낌이 나면 꼭 말씀해달라고 해주셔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. 통깁스도 예쁘게 잘 만들었다고 주변에서 몇 번이나 말하던지요. 외래 진료 때도 만나게 되어 반가운 마음과 함께 꼭 이 카드를 써드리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드레싱 PA 안서령입니다. 이번 칭찬 히어로즈로 선발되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저희 팀은 정형외과 처치실 업무와 수술 후 환자의 드레싱 업무를 전담하고 있습니다. 병실에 계신 모든 정형외과 환자들과 퇴원 후 외래로 처치실에서 치료를 받으실 때까지 자주 얼굴을 보고 대화하다 보니 환자들과 친밀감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또한 병실에서 환자와 보호자들이 저를 이뻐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불편함 없이 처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일을 계기로 자부심을 느끼며 더 많이 배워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정형외과 화이팅!